태윤이는 호주에서 일주일에 2번 지금 축구를 배우고 있어요. 지금 선생님이 얘기하시는 거를 잘 알아듣고 back back 하니까 뒤로 가는 모습이 보이네요. 예. 호주 현지에 적응을 잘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저렇게 천연 잔디구장에서 연습을 하고 있네요. 밤에도 이렇게 연습을 하는데 가르쳐 주시는 코치님은 저기 지금 축구를 하고 있는 학생의 부모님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아주 프로페셔널하게 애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다 아빠들이 다 저런 역할을 하고 있대요. 이렇게 코치를 해주시는 분도 있고 구장을 예약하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저는 유튜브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예. 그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예. 지금 보면 태윤이가 영어로 지금 하고 있는 거를 아주 잘 듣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은 이제 다른 지역에 있는 축구팀과 대결을 하는 중입니다. 보면 태윤이가 아주 잘 적응해서 축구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보면 잔디밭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 게 참 한국에서 축구하는 것과는 많이 환경이 다르다란 느낌이 듭니다. 네. 지금 소리 들어보시면 이제 부모님들이 저렇게 응원하는 모습도 볼 수 있고요. 고태윤, 고태윤, 태윤이도 열심히 잘 축구를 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